안녕하세요 여러분, 들어야지의 AIDEN입니다. 목소리 오늘 왜 이렇게 밝아졌지? <laughs> 우리가 대화를 하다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아, 왠지 저 사람을 만나고 오면 찝찝해. 기분 안 좋아. 네. 아, 나 되게 바쁜 시간 내서 오늘 모임에 나갔는데 저 사람하고만 마주 앉아서 얘기하면 안 나가느니만 못한 것 같은 뭐 그런 느낌 드는 인연도 있는 것 같고요. 반대로 그럼 나는 상대방에게 그런 느낌을 주고 있나? 나는 어떤 느낌을 주고 있지? 라고 하는 것도 좀 생각을 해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최근에 아는 지인을 만났는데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이제 안부를 서로 주고받았어요. 어떻게 지냈어? 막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제가 이제 저의 근황을 막 이야기를 했습니다. 최근에 뭐 또 아이들이 좀 아프기도 했었고 친정 어머니가 올해 또 큰 수술을 받으셔가지고 네, 또 여러 가지 걱정스러운 부분도 좀 있었었고 네, 또 집안에 지난 겨울에 또 얼어서 배관이 동파가 있었어가지고 약간 그런 기분 좋았던 일들 혹은 또 그 외에 있었던 일들을 막 공유를 했었거든요. 이 이야기를 다 들은 네, 그 저희 지인이 저한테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아, 그 집은 왜 이렇게 사건 사고가 많아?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네. 그래서 제가 갑자기 머리가 띵 하는 느낌을 받아요. 왜냐면 나는 그냥 우리가 되게 편한 사이라고 생각해서 있었던 일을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두루 이제 서스럼 없이 했는데 그 이야기가 뭐라고 이제 저한테 돌아왔어요? 네, 사건 사고 많은 집으로 피드백이 온 거예요. 네, 사건 사고 많은 집 아닌데. <laughs> 네, 그냥 일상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이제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되는 것과 별반 뭐 다르지 않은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사건 사고 많은 집이라고 이렇게 딱 하나의 메시지로 이렇게 규명이 되어지다 보니까 그 다음에는 제가 왠지 조심스럽더라고요. 네, 제 이야기를 좀 하기가 아, 이렇게 얘기하면 또 어떻게 해석이 되어질까? 네, 저분에게 나는 또 어떻게 이해되고 어떻게 판단될까라는 걱정이 좀 되니까 말을 아끼게 되고 점점 약간 이렇게 소원해지게 되는, 네, 관계에 또 거리가 생기게 되고 이런 일들을 좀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. 보통 우리는 본인이 경험하고 본인이 또 그동안 여러 가지 처해 있는 그 상황, 환경 안에서 경험했던 것들을 바탕으로 이제 생각하고 느끼고 또 주로 사용하는 언어들을 쓰다 보니까 뭔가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 본인의 경험 안에서 자꾸 판단하게 되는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대화의 사실이 뭔데 라고 하는 그 사람이 이야기하려고 하는 사실이 뭐고 그 감정이 뭔지를 잘 구분해서 듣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. 이전 영상에서 저희가 감정을 잘 알아차리는 것, 듣기는 듣는데 감정을 잘 듣는 것에 대해서도 이제 이야기 나눴었잖아요. 그것처럼 우리가 사실을 잘 듣는 것도 너무 중요한 듣기의 스킬이 아닐까라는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었습니다. 아까 그러면 그 상황에서 사실은 뭐예요? 그냥 네, 아이들이 아팠어요. 네, 친정 어머니가 이러저러한 건강의 이슈로 수술을 받으셨었고, 네, 그래서 제가 조금 걱정스러운 마음이 있었었고, 여전히 이제 또 여러 가지 후유증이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또 마음이 편치 않은 가족에 대한 걱정, 그런 마음들이 좀 있고, 네, 그냥 그게 저의 감정이자 아마 사실이지 않을까 싶어요. 여러분, 사람이요, 우리가 내가 말을 하는 것보다 네, 듣는 그 정보의 양을 훨씬 더 많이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하는, 네, 제가 그런 자료를 본 좀 기억이 나요. 그 말인즉슨 내가 말을 하는 것보다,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는 힘이 더 많다라는 거겠죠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야기를 하면 내가 그 메시지를 듣고 또 그 여유 공간 동안 뭐를 해요? 아, 이 사람이 느껴지는 감정 그리고 사실이 뭐지라고 하는 것들을 구분하면서 이제 들어야 되는데, 그 여유 공간에 우리 뭐 해요? 네, 딴 생각하는 거죠. 딴 생각. 아, 오늘 저녁에 뭐 먹지? 오늘 너무 피곤한데, 아, 빨리 가서 쉬고 싶은데, 네, 이런 것들. 네, 그러니까 자꾸 딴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온전히 잘 듣고 하기 위해서는, 네, 우리가 그 사람의 이야기에 좀 집중해서 들을 필요가 있지 않나. 네, 그래서 우리가 잘 듣는다라고 할 때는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 그 팩트를 잘 알아차려서 들으면 정말 오해 없이, 네, 그리고 혹은 왜곡 없이 내 경험과 판단 안에서 또 평가하면서 듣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메시지를, 그리고 그 상황을, 네, 그리고 그 감정을 또 알아차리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이후에 어떻게 또 그가 원하는 진짜 욕구, 핵심 니즈가 뭔지에 대해서 알아차리는 거는 우리가 또 다음 편에서 함께 이야기 나눠볼게요. 네, 자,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할게요. 여러분 안녕. <laughs>